와, 모래 폭풍 보소 저기. 어마어마한데.
Holy shit.
21장 사막의 아틀란티스.
True, it's really here.
진짜 존재하다니. 우아유의 자동 영화.
So, welcome to Ubar.
아, 배창.
Another dead end.
또 막다른 길이구만.
Hell we get down from here?
여기서 점프했다가 골로 가. 반대쪽에 있겠지 그럼. 하나 둘 하나 둘. 어? 아, 아니구나. 뭐 반짝거려서 뽀물인 줄 알았는데. 어? 오케이. 아, 아니었구만. 잘못 본 게 아니었어. 역시 뽀물이 있구만.
Incredible.
와우 씨. 분수인데 아직?
This is how the city could thrive all the way out here. The whole place must be fed by an underground spring.
사막인데 물이 이렇게 칼칼 나온다고?
It's amazing it's still running after all these years.
엄청나는구만 여기. <laughs> 씻지 말고. 아, 진짜. 지금 옆에서 먹고 있는데 그 옆에 씻고 있어. 우와, 뭐야 저거.
Huh. Now that's a hell of a thing.
다리, 뭐야. 어? 총손인데?
What?
아, 안돼. 설리마 안돼. 아, 나 진짜 미쳐버려. 아, 저 씨. 저거 뭐야. 햇번인가? 햇밥인가 저 자식 저거 말로하고 저거. 아, 나 진짜.
Please.
이름도 기억 안 나는 자식 저거.
Sully.
야, 안돼. 설리 죽었어. <laughs> 안돼.
덤벼, 이씨. 아, 나 진짜 이 자식들. 일로와, 임마. 뭐야. 뭐야. 쟤하고 붙는 게 아닌가? 아, 잠깐만. 자식들, 이거? 나 지금 빡쳤다고.
Whoa.
어디야? 또 어딨니?
Jesus, what the hell was that?
아, 저 막자. 아, 안 죽니? 아, 이 정도에서 머리 맞아야지, 이거. 씨. 뭐야? 뭐야, 뭐야? 얘도 뭐야? 오, 쟤 변했는데? 뭐야? 어떻게 해야 돼? 아, 진짜. 오야, 얘도 뭐야? 오? 불타는데, 이 자식도 이거? 오, 이 자식도 무서워? 야야, 위험하다. 안정네, 이제. 미치겠네, 이제. 잠깐만요. 어딨니? 아야, <laughs> 쟤 변했다. 쟤 변했다.
There we go.
아, 저격총 말고. 아야, 진짜. 죽어, 이씨. 뭐야, 얘들. 얘도 안 죽는데? <laughs> 쟤네들 세 번, 한 번은 원래 평소 그거였다가 한 번 불탔다가 또 한 번 더 불타는데? 이렇게 됐다가 또 한 번 더 불타. <laughs> 이 자식들 이거. 큰일 났는데? 걔 빡센데? 여기서 죽니? 아, 야, 씨, <laughs> 미치겠네. 자리가 안 좋아, 아, 진짜. 아, 진짜. 나, 임마. 아, 짱나지 말고.
아우, 저 안 죽어 이 자식 이거. 아, 뭐야. 오케이, 세 번 죽여야 돼. 세 번 죽여야 돼. 씨. 갑자기 뽀물이 있구만. 오, 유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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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유탄.
This'll help.
이런 거는 유탄으로 한 방에 죽여야 돼. 아, 개 아파, 씨. 끝? 오케이, 끝. 아, 진짜. 아, 미친 줄 알았네, 진짜. 야, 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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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총. 얘도 뭐야? <laughs> 또 괴물하고 싸우는구만. 또, 아, 뭐 정상적인 놈들이 없어, 이거.
Nice.
이걸로 바꿔. 아, 탄이 없어, 씨. 다음, 덤벼. 아, 이 자식. <laughs> 웃어. 아이, 또라이 자식. 뭐야. 수류탄인데? 아야, 피해라.
Come back here, you son of a bitch!
뭐야? 뭘 던진 거야, 이거? 약 던진 건가, 또? 한각? 오, 얘도 뭐야? 다 탔는데? 아, 저 자식 저거 또 추격전 하자는 건가?
You're dead! You hear me? You're dead!
일로와, 임마. 넌 돼졌어, 씨.
You come back here, you...
아, 뭐야. 자식 뭐야? <laughs> 여기 거긴데?
This is impossible. Where the hell am I?
티벳 아니야?
This is Cartagena.
아닌가?
I haven't been here since I was a kid.
아, 여기 초반에 나왔던 데구나. 콜롬비아.
Oh, shit.
아, 또 벌레 거미다. <laughs> 미쳐버리겠네, 진짜.
Oh, no.
아야, 또 거미가 나타나, 이거. 야, 튀어라. 아, 나 진짜 미쳐버렸네, 저.
This can't be happening.
야, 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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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튀어. 아, 나 진짜. 쟤 또 아까 그 수류탄 그거 던져갖고 그거 환각 걸린 것 같은데. 아, 또 꼬꼬만 네이선이야, 또. 아, 왜 꼬꼬마니? 아, 저거 탔어야 했는데.
저거를 탔어야 되는데. 아, 뭐해? 여기 또 내가 도망쳤던 데인데. 좋아, 난 어디로 가야 되는지 알지롱. 여기서 잡혔다고? 나와 이 자식아 임마. 아, 젠장.
What?
아, 설리. 아니 왜 갑자기 설리야?
No.
아니 설리반 아니에요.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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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이건 꿈이야. 꿈이라고. 아, <laughs> 뭐야, 이거 쏴야 돼? 에이씨 몰라.
No. Stay away, please.
말도 안 돼.
Oh, God. Oh, no, what is this?
아, 또 환각 걸렸어. 아, 진짜.
Everything's moving. I gotta get out. I gotta get out of here. No, no, no. No. Can't do this. What is this?
아, <laughs> 얘도 미쳤다 지금.
What's happening?
저 뭐 반짝반짝 거리는데? 뭐지? 총인데? 이거 갖고 가야 되나? 어디야?
There's no way out. There's no way out. Oh, no.
길이 막혔어. 젠장. 뭐야? 아, 야, 이씨, 유탄 갖고 왔어야 했는데.
I'm gonna kill him.
유탄, 유탄, 유탄.
You killed Sully. I'll kill you. You killed Sully.
일로와 임마. 뭐야, 어디 있어? 아, 나 진짜 저 자식 저. 아, 미치겠네 진짜. 유탄을 잘 써야 돼.
You killed Sully. I'll kill you. You killed Sully.
아, 또 나오라고 임마. 아, 진짜. 아우, 개 아파. 아, 개망인데 진짜. 아우, 좀. 아우, 얘 왜 이렇게 단단하냐 얘.
You killed Sully. I'll kill you. You killed Sully.
꺼져 이씨.
끝? 안 끝? 아.
You killed Sully. I'll kill you. You killed Sully.
꺼. 꺼져. RPG 있는데? 아닌가? 아, 잘못 봤나? 어디야? 어디로 가? 뭔 소리지? 오케이, 문 열렸고.
Demons. Fire demons. Demons. What? Can't be real.
아, 진짜 이 자식. 아, 진짜 미치겠네, 진짜. 일로 가야 되는데. 탄도 없니? 아, 좀 정상적인 놈들 없니? 아, 뭐 맨날 이거야. 이거 괴물이 나와 이거.
Demons.
아, 나 미쳐버렸네 진짜.
Fire demons. Demons. What?
꺼져 이씨.
Can't be real.
뭔게. 아, 나 진짜. 다음.
Fire demons.
Killed Sully. No, no, it can't be real. Can't be real.
미쳐버렸네.
Gotta get out.
와, 씨. 이걸로 안 죽는다, 이 총으로는.
Smokeless fire.
아, 개 아파. 아, 나 진짜.
Smokeless fire.
오케이, RPG.
Killed Sully. No, no, it can't be real. Can't be real.
아, 숨어.
Smokeless fire.
아우, 진짜 개 아프네, 진짜.
Killed Sully. No, no, it can't be real.
뭐야.
Can't be real. Get out. Gotta get out.
아, 나 진짜, 씨. 데이지인 줄 알았는데 안 죽었었네.
Smokeless fire. Killed Sully. No, no, it can't be real. Can't be real.
<laughs> 아, 미치겠다, 진짜. 아, 진짜 정상적인 놈들이 없어. 내 편에, 이거.
Killed Sully. No, no, it can't be real. Can't be real. Gotta get out. Gotta get out.
아니, 이렇게 달려들면 뭐 어쩌자는 거야, 내 혼자서. 아, 나 진짜.
Killed Sully. No, no, it can't be real. Can't be real. Gotta get out.
아, 나 진짜, 아씨. 샷건을 죽여. 아, 샷건이 한다. 저격으로 죽여야 돼, 이거.
Smokeless fire. Killed Sully. No, no, it can't be real. Can't be real.
꺼져, 이씨.
Gotta get out.
아, 왜 또 일로 구르니? 아, 나 진짜 미쳐버려. 붙으라고, 임마. 아. 아니, 아, 진짜. 벽에 붙으라 할 때 안 붙고, 이거.
Killed Sully. No, no, it can't be real.
나와. 아.
Can't be real. I gotta get out. Gotta get out.
오케이, 샷건이야. 샷건이 답이야. 아, 샷건이 한다. 저격이, 이게 답이야. 이게 한 방이야, 거의. 제대로 맞으면. 꺼져, 이씨. 야, 샷건 들어.
오케이.
Hold it together. Hold it together, Nate.
저격, 저격.
Come on.
저격. 다음. <laughs> 미쳐버렸네. 이런 식으로 깨야 되나 이거. 설리반?
Sully! Hey, Sully!
<laughs> 미쳐버리겠네 이제.
Sully!
뭔 상태야 지금 이거. 아 진짜.
No, no.
뭐야. 퍼즐인가? 야, 이거 당겨. 한각 언제 깨진? 야, 저 옆에 누구야? 누가 걸어다니는데? 물 그림자로? 이걸 돌려야 된다는 건가? 따라가야 돼. 이것도 돌려야지 뭐. 돌려. 제가 한 박자 느린데? 정체가 뭐야 이거?
What is that?
뭐야?
Is it?
야이짜 이거 뭐지? 내 거야. 황금인가? 난데? <laughs> 아, 또 나와의 싸움인가 또. 뭐야 이거. <laughs> 살려주세요. 아, 땅바닥에 기고 있다니 이거.
What the? Oh my God.
이거 어디야? 아, <laughs> 한각 깼나?
Oh.
오케이, 한각 깼어. 어디요? 오케이, 일단 정상이야. 아, 진짜. 그럼 걔네들도 그건가? 원래대로 돌아왔나? 그냥 인간으로 됐나? 환각 때문에 그렇게 보이는 건가? 걔네들? 불타는 놈들?
Oh, there they are.
오케이, 쟤네들 정상인 것 같은데. 저 햇반인지 헬번인지 저기 있구만.
Time to play, assholes.